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성균관대학교 이이삼 팀입니다. 저희가 만든 제품은 스마트 담배 케이스인데요. 저희가 만들게, 이 제품을 만들게 된 모티브는 다음과 같습니다. 흡연자들이 금연을 하려고 하는 시도가 점점 늘고 있는데요. 실제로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금연율을 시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늘고 있는 금연을 하려는 시도와는 다르게 육 개월 이상의 금연 성공률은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사실 저희가 여기 표에서도 준비를 했는데요. 실제로 금연 성공률은 삼십 퍼센트 미만에 거의 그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의지로 관련돼서 금연을 하는 거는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 금연의 성공률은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그 흡연자들의 금연 의지를 도울 수 있는 보조기구를 만들고자 이렇게 스마트 담배 케이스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가지는 제품은 두 가지 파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제품의 실질적인 외형적인 부분이랑, 어, 어플리케이션 작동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케이스에다가 담배를 넣고 다니면서 자신의 담배를 이제 사용을 하면 평소와 같이 사용을 하면 되는데, 이 타-, 사용하는 담배에 사용하는 횟수를 이 제품에서 측정을 해서, 예, 횟수를 측정을 해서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핸드폰으로 신호를 전달을 해주게 됩니다. 전달된 신호는 이런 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구현이 되는데요. 저희가 이게 기본 화면인데 기본 화면을 통해서 자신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여기 앞부분에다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설정한 어, 담배 목표량보다 채워지지 못하게 된다면은 그 사진이 흐려진다던가 왜곡이 된다는 형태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날별로, 그리고 주별로, 그리고 달별로, 연별로 자신의 흡연자 자신의 흡연량을, 어, 비교해 볼 수 있고 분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구현되는 기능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네, 다른 어플리케이션과 연동이 가능하고요. 그룹 기능을 통해서 자신의 친구들이랑 같이 흡연, 금연을 시도한다던가, 음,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을 원하는 흡연자들의 기호에 맞게끔 저희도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심미적인 디자인을 통해서, 통해서 어, 구매 욕구를 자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성 구매자들도 어, 사용할 수 있게끔 색깔을 바꾼다던가 시도를 할 수 있을 것이고요. 온라인 판매나 패션 브랜드와의 콜라보를 통해서 어, 시장을 먼저 만들어 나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